119페이지 2점 문제 12번부터 풀겠습니다. 그 전건을 여러분들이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12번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사람 유전 형질 A는 두 쌍의 대립 유전자 large A와 small a, B와 large B와 small b에 의해서 돼 있다. 그래서 상염색체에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뭐 표는 사람의 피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 써 있고요. 그리고 포인트는 중기의 세포라는 거고요. 그럼 중기 1, 2, 1, 중기 1에 해당하는 세포가 하나, 2에 해당하는 세포가 2개, 총 3개 중에 하나, 2개가 되겠다. 그 밑에 있는 거 보면 결국 이게 우리 다 상염색체라고 정해졌기 때문에 우리 합을 보자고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합을 알 수 있는 게 지금 여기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유전자가 두 개가 같이 있는 경우에는, 두 개만 있는 경우에는 사실 G1기도 large, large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중기 2에도 large, large 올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지금 모두 중기의 세포라고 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모두 다 중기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너무 두껍다. 아직도 보급형을 쓰기 때문에 중기 둘 다 중기 2라는 걸 알 수 있고, 보면 그럼 여기에도 한쪽은 우리가 이러한 감수분열이라고 봤을 때 지금 여기가 2라면 한쪽 다른 쪽이 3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large A가 large A가 있는데 반대쪽에 small a가 없어요. 그럼 여기도 large A, large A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2가 됩니다. 그럼 원래 이 G1기에도 large A, large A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두 개. 그 오른쪽에 보면 여기에는 2, 0인데 여기는 2가 여기 있어요. small b, small b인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0이 되고 얘 처음에 얘가 이제 G1기가 되겠죠. 그리고 1이 있겠다. 그렇겠다. 그래서 large B, small b가 되겠다. 기역부터 보면 기역 2의 세포 2의 핵상은 2n이다.
아니다. 감수 중기 2이기 때문에 감수 1분열이 끝난 상태라서 N이 되겠다. 유전자형은 large A, large A, large B, small b가 되겠다. 그래서 니은도 틀리겠다. 세포 한 개당 large A의 DNA 상대량은 1도 지금 2고요. 3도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이 되겠다. 여기에서 G1기 세포 1이라고 또 알려졌기 때문에 이 세포 1이 G1기라는 걸 안 알려줬으면 지금 봤을 때 생식세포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정해준 것 같고요. 그 다음 13번 사람의 유전형질은 large A하고 small a에 B는 large B하고 small b에 의해 결정된다. 그래서 밑에 쭉쭉 나와 있고요. 자녀 1과 2의 성별이 서로 다르다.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서 large A와 small large A와 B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는지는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면 지금 엄마 걸 주지 않았어요. 아버지 것만 준 상태에서 이렇게 부모와 자식 간의 유전물질에 대한 수나 이렇게 OX가 나오면 그 아버지, 부모로부터 꼭 자식에게 물려줘야 합니다. 둘 중에 하나는. 그래서 이렇게 small b가 있죠. 아버지가 large B가 없고 small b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우리 성염색체 유전과 상염색체 유전을 모두 다 고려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large B가 large, 뭐 small b가 상염색체에 있다면 이런 형태, 성염색체에 있다면 이런 형태가 되겠다. 근데 이렇게 두 개 다 있다. 그러면 뭐 여자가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small b 같은 경우에는 자식 둘 다 다 잘 받았어요. 근데 large A 같은 경우를 보자. 이 아버지는 지금 large A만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는 large A large A거나 large A Y거나. 그러면 자식한테 줄 때 적어도 large A를 주거나 어이구, large A를 주거나 아니면 Y를 줘야 합니다. 그래서 자녀 2에게 large A를 줬어요. small a는 주지 않았습니다. 그럼 엄마로부터 받았어야 돼. 그래서 결국 아버지와 자녀 1의 관계를 보면 아버지가 지금 이 A 유전자가 상염색체에 있다면 자녀 1한테는 무조건 large A를 줬어야 합니다. 근데 자녀 1은 large A가 없죠. 그 얘기는 large A는 성염색체에 있다. 그래서 자녀 1은 Y 염색체를 준 상태다. 그래서 small a y인 상태가 되겠다. 이 상태에서 large B와 small b는 둘 다 있죠. 그래서 얘는 상염색체에 있다.
얘는 성에 있다 라는 걸 아버지와 자녀 1의 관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녀 1과 2의 성별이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자녀 2 같은 경우에는 large A, large A만 있는 상태가 되고 X 염색체죠. XX죠. 그리고 상염색체도 small b, small b가 있는 상태가 됩니다. 아버지는 small b, small b가 있죠. 그럼 엄마 것도 예상을 해볼 수 있죠. 엄마는 자녀 1에게 small a를 줬어야 돼요. 그래서 엄마 거는 large A, small a를 모두 갖고 있어야 되고 XX, 그리고 아버지가 large B가 없는데 자녀 1이 large B가 있기 때문에 large B도 갖고 small b도 가져야겠습니다. 기역, 2는 남자이다. 2는 여자였죠. A는 상염색체 아니고 성염색체에 있다. 어머니에게서 형성된 생식세포가 large A와 small b를 모두 가질 확률. 이건 지금 서로 독립된 다른 염색체에 있기 때문에 이 large A, small a 이형접합자에서 large A가 올 확률 2분의 1, 그리고 large B와 small b도 small b가 올 확률 2분의 1 해서 4분의 1이 되겠다. 이것도 이렇게 풀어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아버지로부터 자식 간에 받는 거를 잘 보면 돼요. 다음 14번은 체세포 한 개당 총 염색체 수하고 생식세포 한 개당 상염색체 수를 나타냈다. 그리고 체세포에는 모두 한 쌍의 성염색체가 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상이라는 것만 실수 안 하면 잘 보면 어렵지 않은 문제가 되겠습니다. 총 염색체 수가 48개면 이 중에서 46 플러스 2가 되겠고 2가 이제 성염색체가 되겠죠. 그러면 체세포 한 개당 상염색체 수는 반을 나누면 되니까 상염색체를 23이 되고, 여기 지금 여기도 A고 여기도 A니까 여기도 23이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넘어가네. 잘 넘어가네요. 역시 싸제가 좋은데 92 플러스 2가 되니까 92를 나누면 4, 46? 46? 46. 46이 되겠다. 기역 B는 A의 2배이다. 46은 23의 2배이다. 맞다. 고릴라와 침팬지는 핵형이 서로 같다. 고릴라와 침팬지는 생물 종이 다르죠. 우리 종이 다르면 핵형, 수, 모양, 크기는 다르다. 그래서 같으면 안 된다. 이건 안 보고 푸는 거고요. 사람의 생식세포 한 개당 총 염색체 수는 생식세포니까 N이죠. N은 23이지. 23분의 고릴라의 체세포 한 개당 상염색체 수는 여기 이거 가지고 구해야죠. 우리 상염색체 수가 46개가 되겠다.
그러면 2가 되겠네요. 그러면 기역 디귿 4번이 되겠다. 15번 그림 가는 뭐 large A small a인 동물 2n은 8이래요. 뭐 이걸 2n은 8 핵상 까줬습니다. 한 쌍의 상동 염색체를 줬고 나는 이 동물의 분열 중인 세포 P에서 가의 두 염색체 사이의 거리를 구한 것이다. 나타낸 것이다. 뭐 그렇대. 기역. 여기 있는 기호 A는 small a냐? 여기 large A small a 알려줬잖아. 그러니까 여기 small a 이렇게 되겠다. 기역 동원체는 방추사와 결합하는 부위죠. 맞고요. 이런 거 외워서 푸는 거야 그냥. 디귿 T1일 때 P에서 감수 2분열이 일어나고 있다. 감수 2분열. 나 그래프를 보면 시간에 따라서 상동염색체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 상동염색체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는 그 시기는 감수 1분열이 되겠죠. 감수 2분열은 염색체 사이의 거리가 증가하겠다. 염색 분체의 분리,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나겠다. 그래서 기역 니은 3번이 되겠다. 16번 유전형질 A는 서로 다르대. 이런 거 되게 중요해. 이제 문제 풀 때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상염색체에 있는 두 쌍의 대립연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에 의해 결정된다. 하나의 형질이 관여하는 쌍이 여러 개네요. 다인자 유전이겠네요. 그림은 사람 P의 세포, 기역 니은 디귿에 large A와 small b의 DNA 상대를 나타낸 것이다. large A와 small b만 나타냈다. 기역 니은 디귿 각각 G1기 또는 감수 2분열 중기 그리고 끝난의 생식세포 중 하나이다. 뭐 이런 유형은 사실 기역 니은 디귿부터 봐야 되는데 이 그래프 보고 저는 어떻게 푸냐면요. 여기에 large A 이렇게 나오면 large A large A 그냥 써놔요. 저는 large A small b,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그럼 small a large b가 하나 정도는 꼭 있겠다. 하나는 있겠다. 당연히 여기에서 나타날 수 있는 게 large A large A면 당연하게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 상염색체로도 알려줬어요. 그래서 좀 편해졌죠. Large A large A large B large B 인 형태예요. 근데 보면 small b도 있고 small a도 나와요. 결국은 있어야 돼요. 상염색체 있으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G1기에 있는 이러한 유전자형을 갖게 된다는 거고, 그러면 기역은 자연스럽게 중기 2가 됩니다.
그러면서 G1기 세포하고 생식세포가 있대요. 그럼 G1기 세포 때는 이게 있어야 되니까 Small a, small a large B든지 large A small b든지 이렇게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근데 디귿이면 안 되는 이유, Large A small b가 있어야죠. 근데 없잖아. 그래서 니은이 G1기가 되고 얘가 생식세포가 되겠다. 이렇게 구해볼 수 있겠다. 기역 P의 A의 유전자형은 이렇게 이형접합이다. 두 개 다. 기역은 감수 2분열 중기다. 맞다. 세포 한 개당 small a와 large B의 DNA 상대량을 더한 값을 구해보라. 니은은 G1기죠. G1기는 하나씩 있다. 그래서 더하면 2. 디귿은 small a와 large B로만 되어 있는 생식세포죠. 요거. 그래서 2 같다. 그래서 기역 니은 3번이 됩니다. 문제풀이는 짧게 짧게 끊어서 할게요. 그게 나한테 덜 힘들 것 같아요. 그럼 3점 테스트로 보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